안녕하세요. 식물방 고양이입니다. 오늘 새벽에 냥이들이 댑싸리를 공격했습니다. 댑싸리는 한해살이 식물인데요. 옛날 쌀이 빗자루의 그 식물입니다. 한 해가 지나면 힘없이 툭 하고 쉽게 부러집니다. 씨앗이 봄에 발아되어서 이렇게 둘레에 유묘들이 많이 자라있는 모습인데요. 저는 창밖에서 키우는데 이렇게 정리하려고 안에서 보니까 캣닙 한 줄기가 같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식물방 고양이 로고 속의 식물 캣닙이죠. 이번 시간에는 식물등 소개하고 제 방에 있는 포스터들, 제가 또 식물 배치할 때 생각했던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식물등을 켜는 걸로 시작하는데요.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방이 훨씬 더 많이 어둡습니다. 식물등은 히포팜텍 식물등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선 소켓은 따로 주문해서 달았습니다. 나사 피스로 연결된 천정 고리를 주문해서 달면 되겠죠. 멀티탭을 부착해서 이렇게 전원 버튼으로 켭니다. 그 옆에 있는 식물등도 이렇게 멀티탭을 바구니에 놓고 버튼으로 켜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쪽 벽면도 요즘에는 모바일로 전원을 끌 수 있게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포스터는 제가 제작했고 원하는 외국 작가 그림을 다운받았습니다. 평상시에도 냥이들과 제가 새를 많이 좋아해서 새 포스터를 꼭 두고 싶었어요. 식물방은 식물 포스터도 좋고 동물도 좋아하고 풍경도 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계속 포스터가 바뀔 수 있어요. 작은 식물들을 서랍에도 넣어 두었는데요. 예쁜 식물 카페에 가면 좀 멋있는 가구 서랍에 식물 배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따라해 봤습니다. 정말 소소하죠. 서랍 안에는 연두아트가 귀여운 수경 몬스테라와 에버젠 고사리, 보스턴 고사리가 있습니다. 위에는 애기 미칸과 자구 번식된 알로카시아, 또 작은 주머니 속에 담겨있는 물꽂이 중인 엔젤 스킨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가시면 아주 우아한 잎의 포스터가 빈티지하고 느낌이 있죠.
또 그 아래의 책상 위에도 포스 있는 새 포스터 액자를 배치했어요. 책상 위에 카리스마를 담당합니다. 이 튼튼한 날개가 아주 멋지고 또 머리가 커서 귀엽습니다. 결정적으로 눈이 선해요. 이 독수리와 어울리는 나무류를 배치하면 더 멋스러운 데코가 됩니다. 지금은 티트리 나무를 잠깐 두었고요. 평상시에는 아라우카리아와 같은 울창한 나무류를 두면 더 멋지겠죠. 봄에는 꽃이 기다려져서 난초 포스터를 붙이기도 했었습니다. 꽃화분은 좀 독성이 강해서 실내에 잘 두기 어려운 편입니다. 난초 중에서 이 카틀레아 모시에라는 종류인데요. 목부작이 된 이 형태가 좋아서 골라봤어요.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땐 이런 핑크톤 포스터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그림도 식물과 어울리죠. 이 브라운색은 알리고무나무의 이 짙은 녹색과도 잘 어울려요. 일자 수형에서 분재철사를 감아서 곡선형 수형을 만드는 중입니다. 양이가 잎을 뜯어먹은 자국은 조금 잘라준 상태입니다. 행잉존인데요. 이 박쥐란은 며칠 전 부작 리뉴얼을 해봤는데요. 영양엽이 더 자라기 전에 하려고 서둘렀습니다. 이 낡아서 안 쓰는 고양이 화장실을 이동하기 힘든 대형 화분 물 줄 때 옆에 두고 물을 주는 편이고요. 큰 화분을 분갈이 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영양엽을 보시면 알반 크기였다가 며칠 만에 만두만하게 자랐습니다. 영양엽이 수태해서 뜰 때가 있는데 이렇게 비닐로 고정할 때는 정말 필요한 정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말라고 공유해봐요. 일단 영양엽이 딱딱할 때는 하면 안 됩니다. 부러집니다. 물을 말리고 조금 탄력이 생기면 그때 조금씩 당겨서 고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부러지면 성장이 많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작년 가을에 꽃집에서 이 침엽수를 발견하고 데려와 봤는데요. 이 식물의 학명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새순이 블루스타펀처럼 은빛이 살짝 나는 게 너무 매력적이고요. 또 처지는 수형도 자연스러워서 구입해 보았습니다.
또 그 옆 벽면을 보시면 제가 그린 식물 포스터 액자가 걸려있고 그 옆으로 크고 시원한 고무나무 포스터가 있습니다. 이런 고사리류처럼 잔잔한 식물 가까이에는 큰 잎 포스터를 두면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아래에도 큰 잎 식물을 두면 더 어울리겠죠. 이 글로리오섬도 커팅해서 새로 시작하는 식물입니다. 여러 새잎이 동시에 나오게 키우고 있어요. 글로리오섬은 줄기가 안 예쁘죠. 수출 많이 해서 이 줄기를 가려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벽 쪽에도 시선 아래쪽으로 아주 멋스러운 포스터가 하나 있는데 오랑주리에서 사온 그라스 포스터입니다. 프레임 세트가 있어서 같이 사와봤습니다. 족자 형태죠. 3년이 지났는데 질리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포스터입니다. 그 당시에 그라스류가 너무 좋아서 이 포스터를 골라보았고요. 다른 여러가지 포스터들도 다 멋집니다. 블랙 배경이 시선을 끄는데요. 물건이 많고 집기류도 많고 식물도 많은 공간에 이런 강한 톤의 색감으로 포스터를 두면 포인트도 되고 하단에 배치돼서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선반이 식물들이 복잡하게 보일 때가 있겠죠? 표지가 예쁜 책을 이 식물 뒤 벽면에 세웁니다. 또 책을 눕혀놓고 그 위에 식물을 올려 작게 작게 그룹핑을 해줍니다. 또 선반 자체로 하나의 그룹이 되니까 더 정리되어 보이겠죠? 선반 기둥을 타고 오르는 넝쿨들도 이렇게 올리면 더 멋스럽겠죠? 콩란이나 리네아리스처럼 늘어지는 식물을 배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식물 배치 노하우 하나 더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식물로 레이어를 겹겹이 만들어 보는 건데요. 식물 사이 공간을 앞뒤로 입체적으로 배치해 보는 겁니다. 벽면에 딱 붙어 있는 식물, 이런 타마린드나 알로카시아, 또 위에 벽에 붙어 있는 브렌티아넘, 또 그 앞으로 나와 있는 입체화된 식물 박쥐란, 그리고 이 천정에서 발처럼 내려오는 실버 러브체인의 위치처럼 앞뒤로 있습니다. 이 식물들은 서로의 잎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다른 잎들도 잘 보이게 배치합니다. 식물등도 사이좋게 쓰고 있습니다.
내 식물들을 선정할 땐 겹쳐지지 않는 색감도 중요한데요. 질감도 조금 다르면 더 좋겠죠? 형태도 다른 이런 배치로 레이어드를 해주면 더 입체감 있고 재미있겠죠? 영상이 너무 길어졌어요. 다음 시간에도 연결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식물방 고양이였습니다.